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베티입니다. 스포츠토토 적중률을 높이기 위해 어떠한 마인드를 갖고 계신가요? 그리고 자신의 분석법은 정확한가요? 오늘은 마인드와 분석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스포츠토토를 즐기는 마인드를 가져야 됩니다. 일상생활에 활력소가 되게끔 말이죠. 즐겁게 분석도 할 수 있고 적중률도 올라갑니다. 소액 베팅으로 큰 배당금을 노리며 베팅하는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다 한번 로또포를 맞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꾸준하게 하시는데요. 마지막은 항상 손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포츠는 항상 변수가 무수히 존재하기 때문에 분석을 완벽히 끝내도 미적중인 경우가 있습니다. 두 폴더에서 네 폴더를 묶어 베팅하는 것도 사실상 적중이 어려운데 분석도 완벽히 끝내지 못한 상황에서 로또폴로 고배당을 노린다면 확률상 어렵습니다. 로또폴로는 절대 수익을 얻으실 수 없습니다. 스포츠토토 분석이 완벽히 된 후에만 베팅하시고 베팅 시에는 두 폴더에서 네 폴더 사이로만 베팅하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재테크 정보 공유방 들어보셨나요? 스포츠 종목에 상관없이 스포츠를 좋아하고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라도 조건 없이 입장이 가능합니다. 스포츠토토 초보자분들도 베티와 함께라면 수익 내는 것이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스포츠 경기와 분석 결과에는 100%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100%에 가까이는 다가갈 수 있습니다. 분석이나 결과값에는 100%가 될 수 없지만 수익률에는 100%가 있습니다. 수익률 100%가 되는 방법은 항상 버릇처럼 분석하는 습관이 있어야 되고 욕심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는 멘토가 있어야 됩니다.